안녕하세요. 갈무리와 여름나기. 어, 이번에 갈무리가 내신 수업이 끝나고 나서 여름방학에는 어떻게 정규 수업을 진행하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바로 중이 삼과정 커리큘럼 설명회입니다. 저는 이번 설명회의 설명을 맡은 김가영 강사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중이 삼과정 커리큘럼 설명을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중이 삼과정 커리큘럼은 칠월 십칠일부터 팔월 삼십일까지 총 칠 주로 진행되게 됩니다. 저희 갈무리 학원은, 어, 갈무리 학원 중등부 프로그램은 보통 일주일에 한 번 등원해서 총 세 시간 동안 수업을 듣게 됩니다. 그 세 시간 동안 세 개의 영역으로 나눠서 수업이 대-, 진행되게 되는데요. 이번 여름방학에는 저희 일 교시에는 문학, 이 교시에는 비문학, 삼 교시에는 어휘 그리고 문법이 격주로 진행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문법, 문학부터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까요? 어, 저희 여름방학에는 독해력을 기르기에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갈무리 학원은 독해력 증진을 위한 다양한 갈래의 문학작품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문학작품은 단순히 중학교 수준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중학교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굉장히 중요한 작품으로 선정을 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또한 수능의 기본에 충실한, 어, 충실하기 위해 이렇게 배경 지식 없이도 새로운 지문을 읽어낼 수 있는 능력을 키워낼 수 있도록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시 비문학입니다. 어, 점점 어려워지는 비문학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까요? 중학교에는 비문학을 설명문 또는 논설문의 갈래 형태로 학습하게 됩니다. 하지만 수능이나 그런 모의고사에서는 그렇게 갈래 형태가 아닌 보시다시피 인문, 사회, 과학, 기술, 예술과 같은 이렇게 가-, 테마 형태의 지문으로 학습하게 됩니다. 그래서 갈무리 학원은 수능 독해 개념에 충실하고 이렇게 빠르게 지문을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주차별로 테마 지문, 테마별로 지문을 학습하게 됩니다. 삼 교시 어휘 문법 시간입니다. 일, 이 교시 때 배웠던 지문 속 어려운 어휘들을 학습하고 그리고 격주로는 중학교 때 필수적인 문법을 학습하게 됩니다. 그리고 갈무리 학원에서는요, 매주마다 일 일 테스트가 진행되게 됩니다. 이 일 일 테스트는 그날 배웠던 내용들을 문제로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기에 굉장히 중요하기에 매주 필수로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갈무리 학원은 여름과정에 어떤 교재로 학습하게 될까요?
저희 이 학년의 경우 일반반, 최상위반은 모두 동일하게 뿌리 깊은 중학국어 독해력 이 단계 마더텅 출판사의 책으로 학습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상위반은 추가로 이 미래엔 출판사의 고잉 문법을 학습하게 됩니다. 이 문법의, 문법책의 경우 이 주차부터 지참해서 가지고 오시면 되는데요. 왜 이 주차부터냐면요. 저희가 일 주차에는 일, 이, 삼 관 모두 바로 반편성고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반편성 교사 결과에 따라서 최상위반으로 배정된 학생들은 이 주차부터 이 책을 구매 지참하셔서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 안내입니다. 저희 일, 이, 삼 관은 모두 이번 여름방학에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일, 이 관은 양일 모두 동일하게 토요일, 일요일에는 아홉 시, 한 시 반, 그리고 여섯 시에 세 시간 동안 수업이 진행되게 됩니다. 그리고 마포 갈무리인 삼 관은 토요일에는 아홉 시 그리고 한 시 반, 그리고 일요일에는 아홉 시 그리고 한 시 반에 수업이 진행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바로 최상위 반이 있게 되는데요. 이 최상위 반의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반편성고사로 이렇게 성적이 높은 학생들이 이 최상위 반으로 배정되게 됩니다. 그래서 일 관은 일요일 아홉 시에 최상위 반이 배정되어 있고, 그리고 이 관의 경우 일요일 한 시 반에 시간, 시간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포 갈무리인 삼 관에는 어, 이렇게 최상위 반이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바로 마포의, 마포관의 경우에는 일, 저희 일 주차에 반편성 고사를 본 뒤에 그 결과에 따라서 시간이 결정된다고 합니다. 이 점 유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갈무리가 엄청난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팔월 십오일에 마포 강서점이 열리게 됩니다. 바로 사관위로 이제 통칭 불리게 될 것인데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갈무리는 여름방학 때 정규만 진행하냐? 그것이 아닙니다. 바로 여름방학 동안은 재원생 혜택인 체쿠체쿠라고 하는 책 읽기 프로그램이 진행되게 됩니다. 자, 이 체쿠체쿠 프로그램은 어, 선생님이 선정한 책을 여러분 학생들이랑 같이 읽고, 그리고 그 책 내용을 퀴즈로 확인한 후에 그 생각해 볼 점을 이렇게 글쓰기로 정리해보는 갈무리만의 특별한 책 읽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체쿠체쿠 프로그램의 경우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 즉 갈무리만의 특별한 온라인 프로그램인 톡강으로 진행되게 되고요. 그리고 칠월 십칠일 이후부터 팔월 삼십일 그 전까지 이 여름 과정 동안 이렇게 진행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밤 열 시 삼십 분에 한 시간 동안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책들을 읽고 나서 마지막 주차에는 그 문제들을 확인해보는 퀴즈쇼가 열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갈무리는 이렇게 책 읽는 프로그램만 있냐? 그것이 아니죠. 바로 열심히 공부하는 갈무리 학원, 바로 여름방학 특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갈무리 학원은 목동 최초로 바로 중등 특강 프리패스를 실시하게 됩니다. 이 특강 프리패스는 어, 구만 구천 원에 모든 강의를 무제한으로 들을 수 있는 어, 특별한 특강 프로그램입니다. 바로 좋아하는 선생님의 특강을 언제든지 골라서 들을 수 있고, 그리고 원하는 영역, 문학, 비문학, 문법 즉 다양한 영역, 영역들을 골라서 들을 수 있으면서 그리고 그것을 다시 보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이 특강 프로그램의 경우 갈무리 온라인 프로그램인 톡강으로 진행된다는 점도 꼭 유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이 학년의 경우에는 문법이 항상 필수적으로 이렇게 한글 창제와 그리고 정확한 발음과 표기가 이 학년 교과 과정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 문법과 이 특강을 꼭 찾아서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문법뿐만이 아니라 문학, 비문학 특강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꼭 찾아 들으시면 좋겠죠. 그리고 신청은 여기 보시다시피 일 관, 이 관, 삼 관 여기 번호로 문자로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설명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설명 잘 들으셨나요? 자, 그러면 모두 칠월 십칠일에 만나요. 안녕!